이 그림을 꿈에서 본 것 같아.
으이그, 미술책에 많이 나오는 그림이잖아. 이 그림이 바로 신윤복의 단오풍정이라고.
아, 유명한 그림이었군. 우와, 이 도자기도 그 유명한...
우리나라의 귀한 문화재를 이렇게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니.
이분이 여기 전시된 문화재를 모신 분이래.
이 많은 문화재들을 어떻게 수집할 수 있었을까? 누구세요?
누구세요?
안녕. 나는 간송미술관장이었던 전형필이라고 해.
간송미술관이요?
내가 수집하고 보호한 문화재들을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정리하기 위해 세운 미술관이란다. 이곳에서 일제의 문화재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문화재를 열심히 모았기 때문에 이 많은 문화재들을 수집할 수 있었단다.
우와, 대단하다.
내가 문화재를 수집할 때 있었던 재밌는 얘기를 들려줄까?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자, 보시오. 조선인 주제에 이것을 사겠다고? 이럴 수가. 과연 귀한 우리 도자기로구나. 마이다 씨, 가격을 말씀해 보시지요. 2만 원을 내신다면 넘겨드리지요. 이렇게 비쌀 줄 몰랐겠지? <laughs> 마이다 선생, 여기 2만 원이요.
그런데 2만 원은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그때는 서울의 기와집 20채를 살 수 있었던 돈이란다.
기와집 20채요? 그렇게 많은 돈이 아깝지 않으셨어요?
귀중한 문화재를 지키는 것이 나의 책임이라고 생각했단다. <laughs>
어떻게 이 도자기가 귀한 보물인 줄 알아보셨어요?
예술품을 보는 안목을 키워야지. 그러기 위해서는 미술을 밤낮으로 공부했단다.
아, 그렇구나. 문화재를 수집할 때 있었던 얘기를 하나 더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 그럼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줄게. 간송 선생!
간송 선생, 놀라지 마시오. 안동에서 훈민정음 원본이 발견되었답니다. 정말입니까? 일본인이 이 사실을 알기 전에 어서 구입합시다. 그런데 주인이 팔 생각이 없으셔서 설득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드디어 주인이 1,000원에 책을 팔겠다고 합니다. 그 귀한 보물이 1,000원이라니요. 10,000원을 주도록 하시오. 그리고 해방 때까지는 비밀입니다. 쉿! 드디어 최고의 보물을 구해냈다고. <laughs> 무슨 일이 있어도 훈민정음을 꼭 지켜내야 해.
아저씨, 진짜 멋지세요.
저도 아저씨처럼 우리 문화를 사랑하는 문화 지킴이가 되겠습니다.
그래, 고맙구나. <laughs>
얘들아, 관람은 즐거웠니?
네, 전형필 아저씨가 설명해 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전형필? 그게 무슨 소리니?
우리만의 비밀이에요.
나는 문화 지킴이!